영어네. 프롤로그라는 제품이에요?
나도 잘 못 읽겠어요. 와, 여기 진짜 지저분하네.
와. <laughs>
가까이 오셔야 돼요. 그래서 닦지 마세요. 더러운 거 보여줘야 돼요. 예.
이렇게 보시면, 예.
어머!
오, 대박!
아, 지금 내 시선이 카메라.
어때, 섹시한가요?
아니요.
얘기하면 안 되는구나.
뭘?
맞추다.
샀는데 어떡하냐. 씨는 왜 맥을 끊어, 내 차로.
아, 매장 홍보를 하고 싶죠, 솔직히.
의정부 어디?
안 돼요.
왜요?
너무 잘 될까봐.
아, 잘 되고 계시잖아요.
예, 망했으면 좋겠어요. 나도 지금 망하고 있었어요. <laughs> 예, 지금 자세 좋아요. 나는 차 리뷰보다 너만 보고 있어. 자, 이 본넷이죠. 본네트가 차의 그 최전방까지 나와 있어요.
그러네. 이렇게 앞에까지 감쌌네요.
예, 요거를 이제 본네트를 열려면 여기서부터 여는 거죠. 예.
아, 원래 기존이랑 좀 틀리구나. 여기까지 끊어졌었는데.
예, 요게 원래는 범퍼가 여기서부터 시작돼야 되는데 범퍼가 없고 본네트가 여기까지 와 있어요. 예. 그리고 앞에 이제 여기가 당연히 이제 요즘에 레이더가 다 장착이 되는 추세다 보니까 레이더가 있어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게끔, 예, 여기 레이더가 장착이 돼 있고.
아, 진짜? 아. 근데 이거를 저는 크롬을 무광으로 같이 넣었으면 조금 더 고급스럽지 않았을까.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애프터마켓에서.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요쪽 크롬이랑 요 크롬이랑 요 라인을 아예 없애시는 분들도 있어요.
요 라인을 없앤다고요?
네.
이 라인을 없어요, 굳이?
네. wrapping을 하셔가지고 여기까지 그냥 덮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현대 이 그릴은 개인적으로 별로 안 이쁜 것 같아요. 뭐 특이한 것도 없고 그냥 옛날이랑 비슷한 것 같아서.
네. 현대자동차에게 고합니다. 유다연 씨는 현대자동차의 그릴이 마음에 들지 않다라는 점.
왜냐면 현대 일을 한 번도 안 했거든요.
예. 하지만 현대 일을 하게 되면 유다연 씨는 이 그릴이 굉장히 사랑스럽게 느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주 마음에 들 거예요.
예.
맞아요.
전체적인 앞모습을 봤을 때는 저는 약간 개인적으로 약간 생선 느낌이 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러지 않아요?
왜 생선이에요?
왜냐하면 여기 본네트 자체가 이 그어지는 라인이 없으니까, 예, 커팅 라인이 없어서 끝까지 앞에 오니까 코가 좀 길어 보이는 거죠.
네.
약간 메기 같다, 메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코가
메기. 죄송해요.
그러니까 여기 그릴이 만약에 이게 아니었으면 좀 달라 보일 수는 있었을 수도 있죠.
길어 보이면서,
그릴도
아, 그럴 수 있죠.
그쵸.
튜닝을 많이 하시나요?
지금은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0.6 터보 나오면은 많이 하실 거는 같아요. 네, 터보랑은 아예 그릴이 아예 달라요.
그릴이 달라요.
아, 진짜?
네, 범퍼 자체 라인도 약간 좀 다르고.
오.
이 차는 지금 2.0 가솔린 모델.
맞습니다.
예, 지금 160마력이죠.
아.
아마도.
예, 160마력 정도 되는, 예, 2.0 가솔린 모델입니다.
네.
지금 이제 0.6이 나왔어요. 1.6 터보 가솔린 모델이 나왔는데 그 차는 180마력. 오히려 마력수가 더 높아요.
그러네? 왜?
터보가 들어갔잖아요. 예, 자, 그리고 이 차가 지금 2.0 가솔린 모델의 풀옵션 모델입니다. 예, 옵션을 거의 다 넣으셨어요.
네, 맞습니다. 다 넣었죠.
다 넣었어요.
TX 옵션을 제외하고 다 넣었어요.
진짜요?
와, 그거 진짜 풀옵션이야.
네.
그러면 가격이 어느 정도 올라가요?
이 차는 진짜 풀옵션이야.
풀옵션일 땐?
기본 차값이 3,200 조금 넘었고요. 이제 옵션가가 한 300 조금 넘었어요.
아, 옆모습은 어떨지 한번 가볼게요. 자, 이 소나타가 쿠페형으로 지금 모양이 보이죠? 예.
뒤에 쭉 떨어졌네요.
쿠페 형식으로 이렇게 싹 보이죠? 마치 옆에 모양이 약간 스팅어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예, 쿠페가 싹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이 아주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그러네.
그죠? 예, 아이, 예, 아니 생선 내가 괜히 얘기했나?
와, 아까 메기 이후로 별로야.
아씨.
이게 저처럼 차를 잘 모르는 사람은 호랑이 같다, 약간 뭘 형상한다, 약간 뱀 같다 막 이러다가 갑자기 생선 같다 이러니까 확 호감도가 확 떨어지네.
아, 그러면 현대에서 전화 올 수도 있는데 생선 말고 딴 거 없나? 좋은 거 없나?
왜요? 메기 매운탕 맛있어요.
매기 매운탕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거든요. 요것도 맛이 좋지.
됐어. 그럼 됐어. 됐어. 자, 캐릭터 라인이 굉장히 그 칼을 많이 깎았어요. 예, 깎아가지고 약간은 간격을 이렇게 깎은 간격을 조금 줄어들게 만들었다가 다시 넓어져. 그건 뭐냐? 날카롭다. 차가 날카롭다. 날카로운 이미지. 촥촥촥. 챙챙. 어때? 생선의 움직임이 어때요? 굉장히 날렵하고 날카롭잖아요.
그치, 아.
예. 그런 느낌을 약간 살린. 자, 휠 디자인 볼게요. 휠 디자인을 보면 어때요?
날카롭다, 진짜.
<laughs> 날카롭지?
날카롭네.
약간 무기 같죠?
약간 칼날 같기도 하고.
그럼 날카로움을 표현한 게 맞구나.
맞네.
예, 맞구나. 그래서 이번 소나타의 전체적인 느낌은 약간 날카로운 느낌. 이 사이드미러도 사실은 사이드미러가 붙어 있을 때 이 옆 유리창이 붙어 있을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치?
그러면 굉장히 대중적이라는 거예요.
그쵸?
근데 이게 사이드미러가 지금 여기 문짝이 붙어 있잖아요.
그러네.
예, 문짝이 붙어 있으면서 굉장히 클래식한 느낌.
오.
예, flag 타입이라고 하죠. 그래서 고급스러운 날카로운 이미지.
고급차들이 보통 문짝이 저렇게 달려있어요?
그렇죠. 뒷모습 바로 가시죠. 자, 뒷모습은 진짜로 소나타 같아요.
쏘나타 안 같아요.
그러니까 현대 마크를 떼고 이 소나타 글자만 떼면은 이게 어떻게 소나타야?
진짜. 되게 예쁘게 만들었다.
그렇죠. 이쁘죠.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뭔가 약간 사이버틱한 것 같기도 하고 미래지향적인 것 같기도 하고.
맞아요. 그 이유가 바로 이 가운데, 이 트렁크 가운데 들어오는 이 라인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 가운데를 이어주면 약간 사이버틱한 느낌이 있어요. 진짜.
이 차는 이렇게 선을 되게 중요시하게 했네요. 저 앞에 크롬 부분도 그렇고 이 뒷면에 이 등 부분도 그렇고 선을 되게 신경을 썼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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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도 그렇고 다연 씨도 그렇고 약간 선이 중요하죠. 다연 씨의 선을 보여드릴게요.
선이 중요해.
선 갑니다.
선이지.
다연 씨. 이야, 선입니다. Come on. 자, 뒷 날개가 달려 나옵니다. 이게 옵션이 아니에요.
아, 뒤로 뻗쳤구나.
예. 그래서 약간 쿠페형 라인이 이렇게 보이죠? 예, 평편하지 않은 이 트렁크 라인. 그래서 나와서 이 공기가 이렇게 원활하게 잘 흐를 수 있도록 날개를 달아줬어요.
아, 근데 이 트렁크까지 저 불빛이 들어와요?
여기요.
네.
요거 들어오죠? 예, 여기도 들어와요.
정말?
브레이크 한 번만 밟아주시면 안 될까요? 예, 우리 성훈 씨가 브레이크 한 번만 밟아주면 또 이게 느낌이 확 살죠.
아, 네, 가능합니다.
아, 이렇게 브레이크 라인 저 위에서 들어오고 여기도 들어오고.
이쁘다. 이 가운데 왜 안 들어와요?
요거는 이제 시동 켜야 들어오는 거죠. 라이트 한번 켜볼까요? 네, 라이트를 켜면 이제, 예, 이렇게 들어오죠.
우와.
그리고 이제 여기 꺾어지는 라인에 자연스럽게 후방 카메라, 예, 이런 거 이제 따로 이렇게 뭐 없으니까 일체형이 되니까 있어 보이잖아요, 이런 것들. 그죠?
그러네.
빌트인 된 느낌. 예, 그런 느낌이죠. 자, 이제 여기서 이제 트렁크를 우리가 열어볼 텐데, 트렁크를 열 때 보통 이제 버튼이 이렇게 밑에 있잖아요.
그쵸.
근데 안 보인단 말이야.
이거 소나타 예전 것도 똑같이 이렇게 숨겨져 있었잖아.
우리 처음 만났을 때.
그치?
예.
그래서 알고 있네. 그때도 헤맸거든.
그렇지. 아, 잊지 않았구나. 너 잊지 않았어.
기억하고 있지. 자,
<laughs> 자, 트렁크를 열어봤습니다. 트렁크의 넓이는 사실 뭐 공간의 현대라는 이름이 있을 정도로 공간은 굉장히 잘 뺐죠.
소나타 뭐 뒤에다가 진짜 골프백 들어가지 않을까요?
아, 이거 충분히 들어가죠.
들어가죠.
그쵸.
근데 이제 또 하나 이게 단점이 하나 있어요.
뭐야?
이게 이제 트렁크를 닫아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차값이 얼마라고요?
3600 넘죠.
3,600이 넘어요.
네, 그렇죠.
3,600이 넘는데 이게 전동이 아닙니다.
가격 대비에 비해서 뭐,
예, 좀 아쉽죠.
가성비. 네.
예, 없어요. 그러면은 오케이, 전동은 없구나.
네.
없구나. 전동은 없구나. 오케이, 감안하겠어. 나는 그래 소나타를 좋아하니까. 근데 이걸 어떻게 닫아요?
그냥 저 위에 뚜껑 잡고 닫는 거야?
네.
손잡이가 없잖아.
손잡이가 없이.
그럼 무조건 이걸 잡아야 되는 거야.
이렇게 잡으면 보니까 제 차를 보니까 여기 손자국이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
엄청 많아요. 예, 진짜로.
그래서 그 전자등이 왜 중요한지를 제 차 보고 알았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애프터마켓에서 지금 그 전동 트렁크를 제작하고 있어요.
아, 진짜 제작을?
아, 근데 그게 또 이제 가격이 좀
네.
그치.
올라가잖아요.
그럼 얼마 정도예요?
일반
그렇게 애프터마켓에서 하면?
금액으로는 보통 그래도 50 안짝으로는 거의 대부분?
그래요?
네.
그 정도면 싼 거야.
네.
그래? 싼 거야?
수입차는 더 받아.
그럼요.
그럼 그냥 문자 이거 하나 달아요. 그냥.
여길 잡아볼까요? 여길 잡고.
아!
아, 불편하네요.
별로다. 마음에 안 든다.
아, 이런 디테일이 약간 떨어지는 게 좀 아쉽네요.
그치.
사실은 이런 세세함이 명품을 만드는 거거든요. 그리고 아까 살짝 우연히 봤는데 여기 밑에가 너무 횡하니 이런 게 오픈되어 있어가지고, 예, 이런 거 나사 같은 거 이렇게 돌출되어 있거든요.
어머, 진짜?
이런 거.
그래, 잘못 여자분들은 손이 다칠 수도 있겠다.
그죠? 이런 디테일함이 아, 마음이 아픕니다. 예.
아, 진짜 아쉽다, 이런 거는.
이 현대를 막 까고 싶거나 그러진 않아요. 예, 국산차는
저희는 한국 기업을 사랑합니다.
그럼요. 자, 실내 가겠습니다. 자, 소나타의 실내입니다. 야, 이거 시트를 화이트 시트로 했네. 이거 완전 화이트다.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여요.
네.
굉장히 고급스럽고 실내가 이게 시트 색깔 때문에 확 이렇게 뭐랄까.
확 밝아 보여요. 그리고 좀 원래 집도 흰색으로 하면 굉장히 넓어 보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게 카본이네요.
카본, 요거는 이제 원래는 이 카본으로 안 나오고요. 하이 글로시로 나오는데 이제 스티커를 부착을 한 거예요.
아무래도 휴대폰 매장을 하다 보니까 이런 스티커 같은 게 많잖아요. 휴대폰 스티커.
그렇죠.
이게 이제 체인지 레버가 아니라 체인지 버튼으로 이렇게 바뀌었죠.
이게 좀 더 깔끔한 것 같아요. 이 center fascia가 요즘엔 다 이렇게 나오나 봐.
네.
센터 fascia가 이제 이렇게 크게 나와야 이거 좀 대세죠. 그리고 페달도 저희 오르간 타입의 페달이에요.
네.
예, 가속 페달이. 예, 고급차에 만든다는 오르간 페달. 예. 그리고 이 파노라마 선루프가 굉장히 크게 자리하고 있어가지고 이게 안 그래도 화이트 시트 때문에 굉장히 넓어 보이는데, 예, 이게 차 안에 공간이 넓으면은 약간 공간이 주는 안락함이 있거든요.
오! 더 넓어 보인다. 그쵸?
예.
이거 때 안 타나? 깔끔하다.
때가 타죠.
때도 타는데 보통 베이지 계열 하시는 분들은 이제 가죽 코팅을 따로 하세요. 네.
이거 카드 코팅을 안 하셨죠 지금은?
했죠.
했어요?
네.
아, 한 거예요?
네. 아무래도 청바지 계열이나 이런 거는 물 빠지는 경우가 좀 많아서 하이패스 카드가 이쪽에 들어가 있죠.
우와! 우와!
오.
이야.
아, 그러면 여기 아예 그냥 하이패스가 여기 내장이 되어 있군요, 여기.
네. 네. 네.
이야, 좋다.
그리고 이제 예전에 이쪽에 보통 선글라스 박스가 있었죠. 네, 그게 없어지고
네.
그럼 선글라스 어디다 놔?
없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보통 짐이나 이런 거를 많이 넣으시긴 해요.
넓다. 여기 수납 공간이 넓네.
네.
앞이랑 뒤에.
깊고 여기 무선 충전, 요 키를 빼시면은 무선 충전이 돼요.
네.
된다!
이게 그렇게 놀라나요?
신기해.
그렇게 놀랄 일이야?
신기하다.
네. 요즘 시대에 무선 충전을 보고, 네, 놀라하는 우리 유다연 씨.
오, 이쁘죠?
유다연 씨 핸드폰의 배경화면. 네, 본인은 본인을 엄청 사랑합니다.
아유, 자기애가 뿜뿜이네.
예.
난 이게 많이 크지 않은 게 좋더라.
소스.
이 나오는 에어컨
통풍구가 이렇게 작은 게 좋다.
작은 게 좀 더 심플하고 깔끔해 보여서 이런 게 훨씬 더 좋더라고요.
네. 자, 그리고 이 모니터 <laughs> 옆에 이런 디스플레이 옆에다가 이렇게 버튼을 넣어놨는데 이런 건 터치인가요? 아,
네, 여기는 다 터치고요.
어?
네.
여기 미디어 들어가는 거고,
어.
네.
이쪽이 이제 내비.
볼륨 조절하는 것만 이렇게.
볼륨은 고지기에도 있고 핸들에도 있고요.
예. 아, 핸들에도 볼륨 있고,
네.
어.
예. 이런 볼륨 조절 버튼도 굉장히 다이아몬드 커팅 같은 게 들어가 있어서 디테일이 좀 있네요.
시내가 되게 이쁘게 해놨다. 이 paddle shift예요. 이 paddle shift가 아니라 이거는 뭐야?
Paddle shift 맞아요.
맞아, 씨.
네.
다연 씨가 이제 paddle shift를 마쳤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점점 나날이 발전하고 있죠.
예, 잘하고 있죠. 예, 핸들 크기는 어떻습니까?
아, 난 이 회색이 너무 마음에 든다.
예,
뭔가 좀 고급스러운 그레이색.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깜빡이를 켜시면은 그건 와이퍼.
그 와이퍼죠.
네. 네.
예.
와!
화면이 들어와요.
아, 왼쪽 깜빡이를 켜면은
우와!
네.
왼쪽 화면이 나오고, 이렇게 오른쪽 깜빡이를 켜면은
네.
우와!
오른쪽에서 나오고.
이 오른쪽이 또 화면이 나오고.
네.
우와!
또 이제 드라이브 모드 같은 것도 바뀔 수 있는 예, 버튼이 여기 있죠.
여기
예, 드라이브 모드는 어떤 게 있습니까?
우와!
에코 모드, 스포츠, 컴포트.
바뀌어!
이렇게 예, 스마트, 에코, 컴포트, 스포츠, 커스텀으로 이렇게 예, 모드를 바꿀 수 있는데, 모드를 바꿀 때마다 이렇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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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무슨 게임하는 것 같아.
이렇게 화려할 수가 있나 할 정도로 굉장히 화려하게 디스플레이를 꾸며놨는데 왜 트렁크에는 손잡이가 없을지, 제가 소심한 건지. 예.
아니에요, 맞아요. 근데 이거 너무 이게 흰색이라 이렇게 돼 있으니까 너무 깔끔하다, 진짜.
네, 왼쪽 그 팔걸이 부분도 이 창문 버튼도 있지만 그 뒤로도 계속 가죽이 끝까지 연결이 돼 있는 게 인상적이에요. 보통 여기까지만 그냥 가죽으로 해놓고 여기는 그냥 플라스틱 쓸 수도 있거든요. 근데 여기까지 끝까지 이렇게 가죽을 써놨다는 디테일. 예. 자, 문 여는 이 버튼도 굉장히 그 라인을 신경을 많이 썼죠.
어딨어? 아, 이거?
그죠? 예.
그러니까 크롬 무광이 이렇게 뭔가 엣지를 표현할 수 있다는 거를 이 차를 보니까 많이 알 것 같아요.
그러네.
그리고 이런 스티치가 가죽, 난 가죽이다 라는 걸 많이 표현해 준 것 같아서.
그래. 그래. 아, 나 방금 생각났는데 아까 생선이라고 얘기한 거 그게 생선이 아니라 약간 상어 느낌이지 않나. 예, 그죠?
약간 날카로운 생선.
그러네. 그러네. 샤크네, 샤크.
생선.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상어 같은 느낌이에요. 그죠?
아, 그쵸.
맞죠?
네.
예. 자, 이제 요 정도만 둘러보고 이제 주행을 한번 해볼까요? 네.
뒷좌석은 얘기 안 해도 돼요?
아, 뒷좌석 얘기해볼까요?
네.
뒷좌석은 뭐 얘기할 거 있습니까? 소나타인데 뭐 넓디 넓은 뭐 184.7인데도 불구하고 예, 안락하게 좀 편하게 앉은 거예요, 지금 자세가.
넓다. 나는 오빠 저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거 햇빛 가리게 하는 거.
요거.
그게 이렇게 옵션에 들어간 게, 이런 게 이제 패밀리카에서 이제 볼 수 있는 좀 자상함?
예. 요거 한번 내려볼까요?
어떻게 내려?
내릴 수.
아마 이게 자동이라서 후진을 넣으면은 자동으로 내려갈 거예요.
Around view가 되네요.
네, around view 들어가 있고.
후진하니까. 그죠? 예.
원래 소나타 이거까지는 안 들어가 있나요?
아니요?
원래는 안 들어가 있었죠, 예전에는. 네.
예.
이 가죽 바닥은 직접 하신 거예요?
아니요, 요거는 이제 그 카매트.
네, 네,
아, 매트랑 이거 일체형이에요?
카메트요.
이렇게?
네, 코일 매트랑 이거랑 해가지고.
우와.
달려볼까요? 자, 이게 근데 이제 그 소나타가 그렇게 출력이 좋은 편은 아니에요. 160마력.
시내 주행에서는 크게 문제는 없는데
예.
고속주행.
고속주행에서 이제 치고 나갈 때 약간 버벅거린다는 느낌? 네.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은 좀 40대 분들의 좀 중후한 분들이 좀 타기 때문에 막 밟기보다는 좀 이런
패밀리카니까 뭐 가족분들이 타기에는.
그렇기도 하고, 예.
이 소음은 왜 나는 거예요?
이게 이제 고RPM 쓰면서 이제 약간
그러니까 엔진은 빨리 돌아가는데 출력이 낮다 보니 그만큼 받쳐주지 않는다.
그쵸, 쳐주는 맛이 없죠. 스포츠에서는 조금 더 약간 반응이 빠르기는 한데,
아, 모드를 바꾸면 조금 빨라요?
네,
지금 스포츠 모드인가요?
네.
자, 스포츠 모드로 가는데 가속력이 아까보다는 조금 좋아진 게 있어요.
근데 차이는, 네. 아, 그쵸. 확 차이까지는 안 나서.
근데 좋아졌다라는 게 그게 한 5% 정도. 예.
거의 티가 안 납니다.
후하게 주셨는데.
아, 그래요? 한 2% 정도. 예.
아, 그쵸.
타는데 출력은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다.
약간 좀, 네, 많이.
예.
네.
아. 네. 두 분이 지금 손을 잡기 시작했죠.
뭔가
예.
힘겨워하는 것 같아요, 차가.
약간 좀 풀악셀을 밟으면 약간 굉음이 좀 나기는 해요.
난 이 소리가 계속 신경 쓰인다.
그쵸.
아, 제가 봤을 때는 그 소나타 이번 소나타의 주행 성능은 출력은 좀 부족합니다. 그러나 전체적으로 뭐 승차감이나, 예, 이런 감성들은 굉장히 무난하게 잘 세팅이 된 것 같다.
디자인이나 이런 거는.
이런 고급스러운 옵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소나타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나타였습니다.